오늘 어떻게 될 것 같아? 어디가 이길 것 같아?
손흥민이 나온다 해도 브라이튼이 이기지 않을까?
토트넘이 진다고? 몇 대 몇으로?
1대0.
1대0으로 진다고? 지난번에 졌으니까?
2대1로 이길 수도. 과연
지난번에 질 때는 저기 수비가 에메르송 로얄이랑 벤 데이비스였단 말이야.
로얄이랑 베데이비스 최악의 수비라인. 근데 이번 경기 반더벤이랑 로메로 다 나와가지고
아, 그래도 잘 끝내겠죠? 오!
위험한데요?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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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오!
오!
와.
비카리오!
시작하자마자 1분도 안 돼서.
유효 슈팅.
아, 판더벤 미스.
엇발짓. 오, 잘 막았다. 저 내가 탐내는 장갑이.
그런 얘기하면 별로 안 좋아해.
클리즈만 퇴출하자는 사람들 모여가지고 KFA 거기 앞에서 클리즈만 경질해라! 경질! 손흥민 선수 같은 선수 있어야. 오, 지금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페널티!
자, 브라이튼 페널티킥이에요. 이거는 반더벤 선수의 실책인가요?
아,
아, 비카리오 선수 부담감이 클 겁니다. 저번 브라이튼전에 이제 페널티킥으로 두 골을 실점했기 때문에
두 골이었어?
두 골을 실점했지. 자, 이거 신경전이거든요. 슛! 아하! 실점하고 맙니다.
완전히 속았죠.
신경전에서 크로스가 이겼어요. 이거 좀 아쉽네요. 비카리오 선수가 공을 보고 따라갔다면은 보통 요즘 선수들은 말이죠. 보통 PK가 나오면은 그냥 마음대로 그냥 움직이거든요. 공이 가는 대로 움직이지 않고 그냥 아무데로나 움직여요. 예측으로.
한쪽을 포기하고 점프를 뛰죠.
근데 저는 PK를 할 때 그 공을 보고 움직여요.
그럼 좀 늦지 않을까요, 반응이?
그러면 반응이 늦지만 그래도 막을 확률이 더 높아져요.
그렇지.
지금 전방에서 엄청나게 압박을 하는 브라이튼인데요.
자, 좋아요.
오, 패스! 아, 옵사이드 아니네요.
옵사이드 아니고요.
히샬리송 패스를 잘 내줬습니다.
옵사이드, 옵사이드요. 옵사이드요. 잡고 내주고, 내주고.
아, 저기서 저렇게 패스를 클루셉스키.
아, 클로세스키. 아, 이게 뭐죠?
지금 토트넘 선수들이 되게 급해진 것 같아요. 한 골 먹고 나서 마음이 좀 급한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시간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급하게 할 필요 없는데 지금 공격 방향을 보시면은 이샬리송!
와, 나이스 패스.
아, 이게 뭐야?
아, <laughs> 이게 뭔가요, 베로나?
베르나! 이게 뭐야? 이게 뭔가요? 선생님, 이게 뭔가요?
아,
이건 십자가로 때려도 좋을 법했는데 이걸, 너무 아쉽습니다. 1대1이었거든요. 이건 넣어줘야지 토트넘의 분위기가 사는데.
옵사이드 아니야.
온사이드인데, 아, 이거 마무리 해줬어야 되는데.
아, 히샬리송.
아, 이거 잘 막았어요.
아, 이건 골키퍼 선방이다.
근데 베르너 선수가 세컨 볼에 대해서 베르너 선수가 좀만 더 치고 들어와서 슈팅을 때렸다면 더 좋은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세컨 볼.
자, 아직 파울 아니고요. 메디슨! 아, 이게 뭔가요?
아,
메디슨. 아, 메디슨답지 않은 아쉬운 장면이거든요. 메디슨 선수 이런 거 잘 마무리를 하는데, 아, 이거 조금 몸의 중심이 약간 뒤로 가 있었어요. 보시면요. 보시죠. 여기서 약간 꼬발에 맞았어요. 오, 지금, 오, 슛!
아, 지금 이 앞에서
메디슨! 다시 우도기!
이런 실수들이 지금 토트넘에서 종종 나오는 실수거든요.
자, 다시 우도기! 자, 지금! 자, 왼쪽에 비었어! 왼쪽에 비카리오!
지금 비카리오 선방이 문제가 아니라 벤탄쿠르한테 패스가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 패스였어요. 비카리오 수비가 딸려 들어오는데 여기에서 패스를 주면 안 되죠. 저렇게 달려, 저건 패스미스예요. 비카리오의 패스미스.
그래서 토트넘은 그런 게 좀 필요해요. 토트넘은 오른쪽으로 갈 때까지 중앙에 거쳐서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아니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잖아요. 오른쪽 중앙 거쳐서 왼쪽으로 가죠. 오른쪽에서 바로 왼쪽으로 가는 패스가 필요해요. 지금, 이샬리송, 이샬리송, 왼쪽에 메디슨, 메디슨, 아, 패스가, 아, 패스를 앞에다 줘야죠.
오, 히샬리송! 안 돼! 패스가!
저때 뒷발에 주냐고요. 이게 뭔가요?
아, 그것까지 준비했어?
아,
지금 상황은 이렇고요. 지금 선수 상황은 지금 손흥민이 나옵니다. <laughs> 지금 자꾸 끊기는데요. 아, 클루셉스키 나이스 패스!
이샬리아,
아, 골대! 골!
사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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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도 될 것 같은데요.
사르. 손흥민이 넣었어? 아니, 사르.
아니, 손흥민 준비하고 이제 나올 준비. 딱 손흥민 비춰줬는데 골 넣었어.
근데 조금 조심해야 돼. 선발 복귀전에서 선발 복귀골을 만들어내는 우리 슈퍼스타입니다. 자, 로멜로 선수가 이제 손흥민 주장 한 장을 건넸고요. 한 번에 3개 교체 카드를 꺼내든 토트넘. 저 지금
오! 아, 마지막.
일찍 찔러줬다면
아, 브레너 존슨! 아, 쪽으로 가면 안 되죠.
아, 자,
아유, 글로 가면 안 되지. 정규 시간 끝났고요.
경기 시간 6분이 되어립니다. 추가 시간. 자, 메디슨 앞에 히샬리송 손흥민 뛰어가는데 손흥민답게 들어갔어요.
히샬리송. 골!
브레넌 존슨 손흥민의 어시스트예요.
손흥민 브레너존!
손흥민 복귀 전 복귀 도움을 만들어냅니다. 손흥민 대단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진짜 손흥민.
국대 경기 갔다 와서 피곤했을 텐데
메디슨의 이 패스가 좋았죠? 여기 히샬리송에 찔러주는 패스, 온사이드고
이후에 이 온사이드죠. 온사이드 이후에 또 온사이드의 패스슛.
크로스 cutback.
이 패스가 좋았어요. 손흥민 선수 왼발 패스 존슨이 오른발로 마무리합니다.
손흥민
주장의 품표 아닙니까 이게. 이렇게 한 팀의 전후반 끝이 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2대1로 토트넘이 극적인 역전승까지 만들어내면서 토트넘 손흥민 선수의 6호 도움까지 볼 수 있었고요. 이번 경기 손흥민 선수가 다시 복귀하면서 복귀 공격 포인트까지 만들어내면서 좋은 성과를 만들어낸 토트넘입니다. 다음 경기도 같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